밤, 밤, 밤.
왜 왔어요?
야, 한 시야. 밤, 밤.
밤, 밤 들어가.
밤 들어가.
하우스.
오, 오. 야, 역시 외국견은 다르네. 밤 아웃, 아웃,
뭔데요?
하우스.
응? 응? 응. 배고팠겠다, 야. 배고팠지? 먹어. 아이. 먹어, 먹어. 먹어. 먹어요. 아, 졸리다. <laughs> 왜? 뭐가 그리 좋아? 아마 벌써 마지막 날이다. 어떻게 생각해?
씻어?
들어가.
들어가면 몰라.
들어가.
하우스. 야, 하우스에 알아듣네. 이거 훌, 훈련시켜주신 분 혹시 외국분이니?
아니요. 밤 하우스. 하우스. 야.
안 익은 것 같은데? 벌써 삼 분이나 됐다고? 안, 안 익었잖아.
어, 붙었다.
익었어?
어느 새 살기 길어지지 전전구구구구구구구구 전전정정정정정정 구구구구구. 나 원래 이름이 김도우였다니까요.
김도우?
네. 아빠랑 할아버지가 김태형이랑 김도우 중에 고르고 있었는데.
방탄소년단 도우입니다.
피자.
도우! 누가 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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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제 떠나자.
좋은 집으로
우리가 함께 살던.
야, 형아. 어, 어.
음!
맛있어?
아, 너무 맛있는데?
형님, 거의 영화 주인공 같은데요?
어? 황, 황, 태형아, 국물이 맛있다. 먹어봐라.
맞아요. 남자는 말이다. 국물이다. 국물 한번 먹어봐라. 음, 맛있다.
죽이. 어. 어, 야, 어, 야, 야, 재혁. 어, 야, 어, 야, 야, 재혁.
오, 되게, 되게 파이어인데?
어, 야, 씨, 야, 눈이 안 보이. 어, 야, 자, 너무 뜨거운데, 재혁 이거 내려놓으면 안 되냐? 와, 야, 잠깐만.
아, 안 되지, 안 되지.
와, 씨.
아, 또. 이거 하나씩 해야 돼요. 어, 어,
형 안 뜨거워?
지금 다 붙여.
그렇지, 그렇지.
그대를 만나고 그대와 머릿결.
아, 갑니다.
오호. 아! 가져와.
들어가세요. 예.
자, 수고했어요.
들어왔어?
어. 어허.
아. 그, 다 했어, 다 했어. 넣었어. 못 넣었어, 바로 봤어.
뭘 넣었어? 못 넣었어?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넣었다니까?
잤네, 잤네.
아니라니까. 아니, 넣었다고. 봐, 봐. 보라고.
못 넣었네.
아.
어허.
그대와 나를
우와, 우와, 아, 아, 우와, 아, 아.